안녕하세요. 가나안 포도농원입니다. 어, 지금 집게 작업 다 마무리했고요. 그 다음에 오늘, 어제 오늘 어, 덩쿨손하고 어, 이런 어, 곁순이죠. 곁순 이렇게 제거를 해주고요. 곁순들 제거를 하자 한 바퀴 다 돌았습니다. 어, 덩쿨손이나 곁순을 제거하는 이유는 어, 아무래도 이제 지금은 포도 송이 꽃대가 이렇게 올라와 있기 때문에 에, 나무의 어떤 힘이, 에너지가 꽃대 쪽으로 많이 그 방향을 틀어줘야 됩니다. 다시 말해서 이 나무가 이렇게 나무만 자라게 하는 영양생장 쪽이 아니라 과일 쪽으로 가는 생식생장 쪽으로 방향을 틀어줘야 하는 상황이죠. 그래서 어, 지금 이런 불필요한 어깨순이나 이런 곁순, 그리고 덩쿨손, 어, 덩쿨손들이 어제 싹 정리했더니 없네요. 깔끔하게 정리됐죠. 어, 어제 한 바퀴 다 돌았습니다. 지금 이파리는 어, 한 잎, 그리고 두 잎, 세 잎, 그리고 네 잎이네요. 여기. 그 다음에 다섯 잎, 여섯 잎, 보이시죠? 일곱 잎, 여덟 잎, 오백 원짜리 동전 정도까지 크기를 봐야 되니까 아홉 잎 정도로 이렇게 정상적인 이파리로 봅니다. 어, 지금 그래서 모든 어떤 그 힘을, 불필요한 그 저장 양분이라든가 어떤 양분의 힘을 또 이파리에서 지금 광합성을 해서 탄수화물을 지금 만들겠죠. 그래서 이런 이파리들에서 만들어지는 양분들이 이제는 열매 쪽으로 모든 힘을 이렇게 쏟아줘야 할 시기이기 때문에 이 열매들을, 불필요한 열매들에게 필요한 에너지를 빨리 확보하기 위해서 이런 곁순들 그리고 덩쿨손들을 제거해 주고요. 이거는 뭐 한 번 끝나는 것이 아니고 계속 돌면서, 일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식물은 사람 발자국 소리를 먹고 자란다고 합니다. 계속 수시로 돌면서 어, 곁순이나 곁순은 계속 나옵니다. 딴에도 또 나오고, 이게 넝쿨성 식물이다 보니까 포도가 계속해서 이렇게 나오게 돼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화수 정리, 화수 정리도 어떻게 보면은 빨리 어, 포도 송이가 지금 정상적인 포도 송이라면 요 정도 송이가 정상적인 포도 송이입니다. 어, 굉장히 길죠. 그래서 어, 보통 화수 정리를 할 때 저는 지금 오 년 차기 때문에 약 한 이 점 오 센티미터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, 이 점 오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 정도면은 어느 정도 크기냐면요. 어, 가위, 이게 전정 가위입니다. 전정 가위인데 여기가 사 센티미터 정도, 요 정도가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어, 그러면 요 크기 정도만 남기고요. 보이십니까? 다시 해보겠습니다. 요 정도 크기, 요 정도 크기만 놔두고 나머지는 불필요한 영양분 소모를 막기 위해서 화수 정리, 또 이제 정상적인 송이를 만들기 위해서 요 정도 크기만 남기고 다 제거하겠습니다. 어, 맨 위에 올라오는 거 이걸 우리가 어깨송이라고 그러죠. 어떤 사람들은 어깨송이를 남겨 가지고 또 한 송이를, 포도 한 송이를 만드는 그런 과욕을 부리신 분들이 있습니다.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제거하고요. 그리고 이것도 제거하고요. 이것도 제거하고요. 자, 그 다음에 요거 제거, 제거, 제거. 네, 이런 식으로 제거를 해서요. 어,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손으로 쭉 훑어버리는 방법도 있는데, 어, 빠르고 쉽긴 한데 이 지경이, 포도 지경이 상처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가능하면은, 어, 가위로 이렇게 해주는 것이 제일 안전합니다. 요 정도 되면은 지금 지경이 세볼까요? 한 단, 두 단, 네, 한 단, 두 단, 세 단, 네 단, 다섯 단 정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어, 다섯 단 정도 저는 놔두는데, 어, 이 정도면은 보통 한 삼 센티미터, 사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. 어, 자, 요 정도 남겨놓고 조금 더 제가 나중에 알속기를, 아, 저, 화수 정리를 그 꽃이 이렇게 꽃대가 피는 상태를 보고 한 번 더 정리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화수 정리를 하시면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보통 이 년차는 많이 그 알이, 포도 알이 크지 않기 때문에 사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, 삼 년차 같은 경우 삼 점 오 센티미터, 어, 사 년차 같은 경우에는 삼 센티미터, 그 다음에 이제 오 년차 이상은 이 점 오 센티미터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남긴다고들 합니다. 그래서 그걸 참고로 해 가지고 화수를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하셔 가지고, 주의하실 거는 꼭 한 가지에, 한 가지에 보이시죠? 한 가지에 한 송이, 어깨송이 남기지 마시고요. 한 가지에 꼭 한 송이만 이렇게 남겨서, 어, 포도가 잘 자랄 수 있도록 정상적으로 이렇게 되면은 지금 한 칠백 그램 정도 이렇게, 어, 포도 송이를, 정상 송이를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두 송이 달지 말고 한 가지에 꼭 한 송이씩만 다는 그런 원칙을 가지고, 어, 포도 재배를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화수정리 영상 여기까지 올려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